오늘 알려드릴 정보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누구나 꼭 알고 계셔야 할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그게 뭐냐? 내 계좌에 낯선 돈이 입금되었다면 가만히 있거나 돈이 아무리 급해도 절대 손대면 안 됩니다. 또한 반대로 내가 잘못 이체시킨 돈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 경우가 발생했을 때 잘못 대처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차 실수로 잘못 보낸 돈 큰 손해보지 않고 빠르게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과 나한테 잘못 입금된 돈 때문에 큰 피해가 생기는 걸 막을 수 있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인 만큼 이번 영상은 꼭 보셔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직접 은행을 가지 않아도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얼마든지 편리하게 은행 일을 다 볼 수 있지요. 그런데 그런 편리함 뒤에는 치러야 하는 대가도 존재합니다. 그게 뭐냐? 물건 대금이나 급여 등 여러 가지 돈을 버튼만 누르면 이체할 수 있지요. 이럴 때 아차 하는 순간에 숫자 하나 잘못 입력하면 엉뚱한 사람의 계좌로 돈이 들어갑니다. 이럴 때 수취인은 잘못 들어온 돈이니까 주인한테 당연히 돌려줄 것 같지만 돌려주지 않는 경우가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또한 돌려받는 절차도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금전적 피해도 크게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계좌이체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은행을 통해 수취인에게 연락을 하고 자발적으로 반환해 주길 기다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이때 수취인한테 연락이 닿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 실수로 잘못 이체시킨 사람만 속이 바작바작 타들어갑니다. 이걸 어째야 할까요? 그래서 예금보험공사가 나섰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착오로 송금된 금액을 찾을 수 있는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2021년 7월 6일 이후에 발생한 5만 원 이상 1,000만 원 이하 착오송금에 대해 금융회사를 통한 자진 반환이 거절된 건에 한해 신청을 받아 대신 돌려주고 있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착오송금 회수 비용을 고려해 제도 신청을 위한 최소 금액을 5만 원부터 설정하고 최대 금액을 1,000만 원으로 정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은 착오송금 반환 지원 신청은 기한이 있습니다. 착오송금 발생일로부터 1년 이내에 신청해야 반환 지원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것은 예금보험공사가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제도 시행 이전, 즉 2021년 7월 6일 이전에 발생한 착오송금은 예금보험공사의 반환 지원 신청 대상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다시 말해 착오송금 피해 구제를 위한 예금자 보호법 개정안 시행 이전 착오송금은 소급해 적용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난 나한테 잘못 입금된 돈 다 돌려줬는데 정말 그렇게 돌려주지 않는 사람도 있느냐, 이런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세상 사람이 다 내 맘 같지는 않지요. 또한 돌려주고 싶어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실수를 안 해야 됩니다만 손해가 나려면 잘 하다가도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잘못 들어온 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가 아주 많았습니다. 얼마나 많으냐? 착오송금 반환지원 제도가 시행되기 이전 약 5년 동안, 그러니까 2017년부터 2021년 6월까지 129억 4,174만 원의 착오송금이 발생했는데 이 중 76% 42,316건 95억 3,319만 원이 주인에게 돌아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착오송금을 돌려받는데 소송기간이 6개월 이상 소요될 뿐만 아니라 소송 비용도 큰 돈이 들어갑니다. 100만 원을 반환받는데 60만 원 이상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송금할 때 진짜 두 눈을 부릅뜨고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세상이 이렇다 보니 예금보험공사가 이 제도를 도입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착오송금 반환 시 평균 지급률은 96%로 착오송금이 100만 원이라면 96만 원이 반환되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신청일로부터 반환까지 평균 소요기간도 43일 정도로 종전 6개월 이상보다 빠르게 돌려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예금보험공사 반환 제도가 있기 전에 비하면 기간도 빠르고 더 많은 금액을 돌려받게 된 겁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것은 실수로 돈을 엉뚱한 계좌로 보냈다면 예금보험공사에 어떻게 신청해야 될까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건 꼭 알아두셨다가 실수를 하셨거나 누가 돈을 잘못 보냈다고 속을 썩이고 있을 때 알려드리면 큰 도움이 되는 정보입니다. 착오송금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우선 금융회사를 통해 자진 반환 절차를 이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반환이 안 되었다면 예금보험공사에 착오송금 반환 지원 신청을 합니다. 기억하실 것은 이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예금보험공사에 신청을 하면 반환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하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착오송금 수취인 계좌가 보이스피싱이나 사기범죄, 압류 등 강제 집행이 있거나 수취인이 사망했거나 파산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도 반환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이런 계좌로 들어간 돈은 예금보험공사도 대신 지급해 줄 수 없다 이겁니다. 특히 보이스피싱 피해는 착오송금 구제 대상이 아닌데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대상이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우선 인터넷으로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정보 시스템 누리집으로 들어가셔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쳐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착오송금 반환 지원은 온라인이나 방문 신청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온라인으로 신청하든 방문 신청을 하든 필요한 서류가 있지요. 본인 신청이나 대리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본인 신청 시 서류는 송금 계좌 정보, 수취인 계좌 정보, 송금 일시, 이체 확인증을 발급받아도 되는데요. 이체 확인증은 모바일 앱이나 인터넷 뱅킹을 이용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온라인이나 방문, 본인, 대리인에 따라 필요한 서류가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잘못 보낸 돈은 100% 반환되는 것은 아닙니다. 착오 송금에서 회수 관련 비용인 우편 안내 비용, 지급 명령 관련 인지대, 송달료, 인건비 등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비용을 공제하고 반환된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대로 내가 착오 송금 수취인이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착오 송금 수취인이 되면 양도 통지문이 발송되는데 반환 계좌에 반환 금액을 송달일로부터 3주 이내에 반환해야 합니다. 자진 반환을 이의 없이 미이행하는 경우 법원을 통해 지급명령 절차가 진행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의를 제기할 사유가 있다면 인터넷으로 누리집 착오송금 수취인 이의제기 탭에서 이의제기를 하거나 예금보험공사를 방문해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지급명령 절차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급명령 절차가 진행될 경우 가압류 조치가 가해질 수 있는데 이때 발생하는 강제집행 비용이나 지연이자 이런 비용을 수취인이 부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잘못 들어온 돈이 있는데도 가만히 있다가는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빨리 돌려주는 게 불이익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습니다. 연령대가 높아지면 인터넷으로 뭘 한다는 게 익숙치 않아서 불편하고 겁부터 납니다. 알려줘도 뭐가 뭔지 잘 이해도 안 되지요. 이럴 땐 전화로 상담하셔도 됩니다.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정보 시스템 1588-0037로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실수로 잘못 보낸 돈 돌려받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돈을 잘못 이체시키는 순간 돌려받을 때까지 마음고생은 물론이고 시간도 걸리고 전액 돌려받을 수 없는 상황도 생깁니다. 그러니 이체 버튼 누르기 전에 예금주 이름 반드시 다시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